여러분, 밤 11시에 잠자리에 들었는데 새벽 3시에 눈이 번쩍 뜨이는 경험 혹시 하고 계신가요? 한번 깨면 다시 잠들지 못해 천장만 바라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밤새 뒤척이다가 아침이 되면 오히려 더 피곤하신가요? 사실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리고 포기하시더라고요. 저는 지난 30년 동안 수면과 노화의 생체 리듬을 연구해온 박사 이준호입니다. 그동안 수천 분의 수면 상담을 진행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나이 들면서 겪는 불면증은 절대 나이 탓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한 원인이 있고 정확한 해결 방법도 존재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히 잠 잘 오는 차 마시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혈압약 드시는 분, 당 조절제 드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영양 솔루션입니다. 우리 나이대 몸에 정확히 맞춘 실제로 효과 본 분들의 사례가 쌓여 있는 검증된 방법들만 모아왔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 복용 중인 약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영양제 조합을 정확하게 짚어드릴 겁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모르고 드시면 위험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 연구소 상담 프로그램에 오셨던 한 분은 이 조합을 몰라서 새벽에 식은 땀을 흘리며 119를 부르셨던 적이 있습니다. 혈압이 갑자기 뚝 떨어져 버렸던 거죠. 그 자세한 사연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여러분이 직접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체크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불면증이 어떤 타입인지, 어떤 영양제가 가장 필요한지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도록 말이죠. 종이 한 장과 펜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께서 더 이상 밤마다 천장만 바라보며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잠을 제대로 주무셔야 낮에도 활기차게 생활하실 수 있고 면역력도 올라가고 무엇보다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수면제를 먹어볼까 고민하시는데 그 전에 꼭 시도해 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영양 밸런스를 맞추는 겁니다. 멜라토닌, 마그네슘, 비타민D 이런 것들이 부족하면 아무리 일찍 누워도 잠이 안 와요. 그런데 이걸 그냥 무작정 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약과 충돌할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어떤 약을 드시는 분은 어떤 영양제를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복용 시간은 언제가 좋은지, 절대 피해야 할 조합은 무엇인지 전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연구 결과를 오늘 여러분께 아낌없이 나눠드릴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전부 실천 가능한 것들입니다. 복잡한 의학 용어나 이해하기 어려운 이론이 아니라 오늘 당장 여러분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입니다. 돈 많이 들지 않고 시간 많이 걸리지 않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밤에 몇 시에 주무시고 새벽 몇 시에 깨시나요? 그리고 다시 잠드는데 얼마나 걸리시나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수면 패턴이 정말 궁금합니다. 먼저 가장 큰 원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멜라토닌 감소예요. 멜라토닌이라는 건 우리 몸에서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인데요. 50대 이후에는 이게 정말 급격하게 줄어들어요. 그리스 국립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60대의 멜라토닌 분비량은 20대의 10분의 1 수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젊었을 때처럼 자연스럽게 잠이 오지 않는 게 당연한 거죠. 제가 만났던 73세 김순희님이라는 분도 이런 경우였어요. 밤마다 두세 번씩 깨셨는데 멜라토닌 0.5mg을 주 3회 정도 섭취하기 시작하셨죠. 그랬더니 3주 만에 수면 패턴이 눈에 띄게 안정됐습니다. 중요한 건 용량인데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낮은 용량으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잠자기 30분 전쯤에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만약 베타차단제 계열의 혈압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멜라토닌과 병용했을 때 혈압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약사나 전문가한테 확인하신 뒤에 시작하셔야 해요. 혹시 멜라토닌을 드셨는데도 별로 효과가 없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아마 용량이나 타이밍이 안 맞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 원인은 야간요 증가입니다. 남성분들은 전립선 문제 때문에, 여성분들은 방광 기능 저하 때문에 밤에 자주 깨게 돼요. 한국노년의학회 자료를 보면 65세 이상 남성의 90%가 야간뇨를 경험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시라는 거죠. 박동수 70세님이라는 분은 밤마다 5번씩 화장실을 다녀서 피로감이 극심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전혀 잠을 잔 것 같지 않다고 하셨죠. 그래서 제가 마그네슘 복용 시간을 아침으로 옮기고 저녁 식사 이후 수분 섭취를 줄여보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2번으로 줄어들었어요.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수면의 질이 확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저녁 6시 이후에는 물을 조금씩만 마시고 특히 자기 전 1시간은 수분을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도 주의할 게 있는데요. 알파 차단제 계열의 전립선약을 드시는 분들이 마그네슘을 병용하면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어날 때 휘청거리거나 넘어질 위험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확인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시나요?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가 정말 어렵죠. 세 번째 원인은 약물 상호작용입니다. 혈압약, 당 조절제, 항응고제 같은 약들은 수면 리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줘요. 국내 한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3가지 이상 약을 복용하는 65세 이상 노인의 불면증 발생률이 약을 안 드시는 분들보다 3.8배나 높다고 합니다. 약이 많으면 많을수록 상호작용 위험도 커지는 거죠. 제가 만났던 이정자님은 당 조절제를 드시면서 멜라토닌을 함께 복용하셨는데 새벽에 혈당이 갑자기 급격하게 떨어지는 저혈당 증세를 겪으셨어요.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려서 깜짝 놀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일을 막으려면 현재 복용 중인 약과 영양제 목록을 종이에 전부 적어서 약사한테 반드시 확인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여러 가지 영양제를 시작하지 마세요. 한두 가지씩 2주 간격을 두고 시작하셔야 문제가 생겼을 때 원인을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몇 가지 약을 드시고 계신가요? 세 가지 이상이시라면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정말 중요하게 들으셔야 합니다. 네 번째 원인은 통증과 근육 긴장이에요. 나이가 들면 관절이나 허리, 어깨 같은 데서 통증이 생기는데 이게 수면을 정말 많이 방해합니다. 근육이 긴장된 상태에서는 깊은 수면 단계로 진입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국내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마그네슘을 8주 동안 복용했더니 근육 긴장도가 30%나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66세 정민호님은 매일 밤 다리 저림 때문에 깨셨어요. 쥐가 나는 건 아닌데 다리가 불편해서 자세를 계속 바꾸다 보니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죠. 그래서 제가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으로 바꿔보라고 권했어요. 이 형태가 흡수도 잘 되고 장 자극도 적거든요. 3주 만에 통증이 확 완화되면서 수면 시간이 2시간 늘었습니다. 마그네슘은 하루 300에서 350mg 정도가 적당하고요. 저녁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다만 공복에 드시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식사 후에 복용하세요. 밤에 다리에 쥐가 나서 깨는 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마그네슘 부족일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다섯 번째 원인은 비타민 D 부족입니다. 비타민 D는 수면 호르몬의 전구 물질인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줘요. 세로토닌이 충분해야 멜라토닌도 제대로 만들어지거든요. 삼성창원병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사람은 깊은 잠 단계 비율이 36%나 감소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얕은 잠만 자니까 자도 잔 것 같지 않은 거죠. 이경희님은 3개월 동안 비타민 D 4000 IU를 복용하셨는데 수면 시간이 2시간이나 늘었어요. 밤에 깨는 횟수도 확 줄었고요. 비타민 D는 아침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되거든요. 그리고 가능하면 낮에 햇빛을 20분 이상 쬐는 게 정말 중요해요. 혹시 아침 햇살을 일부러 피하고 계신가요? 자외선이 무섭다고 완전히 차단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적당한 햇빛은 수면 호르몬 생성에 꼭 필요합니다. 물론 한낮에 강한 햇빛은 피하셔야 하지만 아침이나 오후 4시 이후에 부드러운 햇빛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돼요. 이렇게 5가지 원인을 정확히 알고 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문제들을 안전하게 해결하는 생활 속 실천법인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수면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알아두셔야 할 건 영양제 복용 타이밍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한꺼번에 몰아서 드시거나 저녁에 다 드시는데 이건 정말 비효율적이에요. 영양제는 아침 루틴과 저녁 루틴에 맞춰서 나눠 드셔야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아침에는 비타민 D, 오메가3, 칼슘을 함께 드세요. 이 조합은 식사 후에 드셔야 흡수가 잘 되고요. 하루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주는 역할도 합니다. 저녁에는 마그네슘과 칼슘을 드시는 게 좋아요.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칼슘은 신경을 안정시켜주거든요. 그리고 잠자기 30분 전쯤에 멜라토닌을 드시면 자연스럽게 수면 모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대별로 나눠서 드시면 상호작용 위험도 줄고 효과도 훨씬 좋아져요. 특히 주의하실 건 오메가3와 항응고제를 함께 드시는 경우예요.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서 항응고제랑 병용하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코피가 자주 나거나 멍이 쉽게 든다면 바로 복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영양제를 언제 드시나요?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카페인 섭취 시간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서 오후 3시 이후엔 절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카페인의 반감기가 길어서 60대 이상은 저녁까지 몸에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오후에 커피 한 잔 드셨다고 해도 밤에 잠이 안 올 수가 있습니다. 오후엔 보리차나 따뜻한 물로 대체하시고 어떻게든 커피를 드셔야겠다면 점심 직후까지만 드세요. 하루에 커피 몇 잔 드시나요? 3잔 이상이시라면 수면에 분명 영향을 주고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낮잠 관리입니다. 낮잠은 30분 이내로 오후 3시 이전에 자는 게 적당해요. 오후 늦게 자면 밤 수면이 더 어려워집니다. 특히 1시간 이상 주무시면 깊은 잠에 빠지면서 밤에 잠이 안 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1시에서 2시 사이에 짧게 눈만 붙이세요. 알람을 맞춰놓고 30분만 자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낮잠 시간이 혹시 길어지고 있진 않으신가요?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네 번째는 침실 환경입니다. 침실은 어둡고 서늘해야 잠이 잘 와요. 조명이나 전자기기 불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특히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시켜서 잠을 쫓아버립니다. 침실 온도는 18도 안팎으로 유지하시고 조명은 완전히 꺼두세요. 암막 커튼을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혹시 텔레비전을 켜놓고 주무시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꺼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섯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루 30분의 걷기 운동이 수면 호르몬 분비를 정말 많이 도와줍니다. 햇빛을 받으면서 걸으면 세로토닌 생성이 활발해지고 그게 밤에 멜라토닌으로 전환되거든요. 다만 저녁 7시 이후에 격렬한 운동은 피하셔야 해요. 몸이 흥분 상태가 돼서 오히려 잠이 안 올 수 있습니다. 햇빛이 있는 낮 시간에 가볍게 걷기 운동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요즘 걸을 시간이 부족하지 않으신가요? 하루 30분만이라도 꼭 투자해 보세요. 여섯 번째는 저녁 식사 조절입니다. 저녁은 자기 3시간 전까지 드시는 게 좋고요. 너무 기름지거나 맵거나 짠 음식은 피하세요. 소화가 안 되면 속이 불편해서 잠을 설치게 됩니다. 대신 바나나, 우유, 견과류 같은 음식은 수면에 도움이 되니까 저녁에 가볍게 드셔도 괜찮아요. 특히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멜라토닌 생성을 돕습니다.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낮에 받은 스트레스를 그대로 안고 자리에 누우면 머릿속이 복잡해서 잠이 안 와요. 잠자기 전 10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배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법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몸을 이완시켜줍니다. 명상 앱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덟 번째는 수면 일기 쓰기입니다. 아까 2장에서 말씀드린 장미자님처럼 언제 주무시는지, 몇 번 깨시는지, 어떤 영양제를 드셨는지 기록해 보세요. 패턴이 보이기 시작하면 문제의 원인을 훨씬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에 간단하게 적어도 충분해요. 이 작은 기록이 불면증 해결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한눈에 정리해 드리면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핵심 하나만 딱 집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아주 간단한 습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함께 정리해 볼까요? 오늘은 60대 불면증의 숨은 원인 5가지와 안전한 영양조합법, 그리고 생활 속 실천법까지 전부 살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래요. 잘못된 상식은 나이 들면 당연히 잠을 못 잔다고 생각하는 거고, 올바른 관리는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서 습관을 조금씩 바꾸는 겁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수면 부족이 쌓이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혈압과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낙상 위험도 높아집니다. 심하면 우울증이나 치매 위험까지 커질 수 있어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고 낮 동안 활력이 넘치고 면역력이 올라가면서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집니다. 기분도 훨씬 밝아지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수면 일기 쓰기를 추천드립니다. 종이 한 장이면 충분해요. 언제 주무셨는지, 몇 번 깨셨는지, 어떤 영양제를 드셨는지, 저녁에 뭘 드셨는지 일주일만 기록해 보세요. 이 작은 기록이 불면의 원인을 가장 빨리 찾아주는 열쇠입니다. 패턴이 보이기 시작하면 문제 해결은 금방이에요. 복용 시간도 오늘부터 바로 조정해 보세요. 아침에는 비타민 D, 오메가3, 칼슘을 드시고 저녁에는 마그네슘과 칼슘만 드세요. 잠자기 30분 전에 멜라토닌을 드시고요. 이것만 지켜도 2주 안에 수면의 질이 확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카페인은 오후 3시 이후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이것만 지켜도 밤에 뒤척이는 시간이 훨씬 줄어듭니다. 낮잠은 30분 이내로 오후 1시에서 2시 사이에만 주무시고 침실은 어둡고 서늘하게 유지하세요. 그리고 하루 30분 햇빛 받으면서 걷기 운동 꼭 하시고요. 이 5가지만 지켜도 한 달 안에 분명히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쌓이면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통증과 어깨 뻣뻣함을 완화하는 관절 영양조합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절 건강 때문에 고민하시는데 영양제 조합만 제대로 알아도 통증이 확 줄어들 수 있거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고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시간대에 가장 잠이 오시나요? 새벽에 자주 깨시는 분들은 몇 시쯤 깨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 준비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밤부터 꼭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